불역열호라 이렇게 돼 있죠. 불역열호라. 불역열호라. 우리가 이제 다 아는 얘기인데 이, 이 문장은 너무나 유명하고 너무나 많이 알려진 얘기가 뭐 새롭게 얘기할 필요도 없죠. 또한 기쁘지 아니하랴 이 말이겠죠. 이제 강조를 한, 한 말이겠죠. 어, 이 불을 빼뿌면 불을 빼뿌면 또한 기쁘다. 역시 기쁘다. 음, 배운 것을 내 익혀나가면 음, 역시 기쁘다 하는 소리보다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렇게 반의어로 해놨죠. 그죠? 어, 얘기는 다 아는 얘기인데 아까 조금 전에 김시습 선생이 자를 자를 요 열로 씁니다. 열로 쓰는데 원문의 열자를 안 가져가고 비켜서 요 열자 뜻은 같죠. 열. 예. 그러다가 아, 뭐라고 했느냐? 어, 요는 어, 소위 계급을 나타내죠. 어, 경, 어, 어, 높은 사람, 높은 벼슬 경자지요. 어, 그래서 열경이다라고 썼습니다. 열경. 음, 이름은 시습이요, 자는 열경이라. 뭐 호는 어, 뭐 매월당이라고도 하고, 딱 여기서 왔다는 얘기를 조금 전에 했듯이, 예, 여기서 보면, 여기서 이제 글자 하나하나 한번 뜯어보면, 뜯어보면 제일 중요한 주어 되는 얘기, 배움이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다 빼뿌면, 이자 빼뿌고, 이자 빼뿌고, 이자 빼뿌면 학습이죠. 배운 것은 익혀야 된다. 이랬습니다. 익혀야 된다. 여러분, 익히다가 뭔 말입니까? 익히다. 익히다는 아마 익숙하다라는 얘기가 아, 되겠습니다.
여러분, 숙성하는 말이 있죠. 숙성. 예. 숙지하다, 숙성하다. 그때 숙자 무슨 숙자죠? 익힐 숙자입니다. 익히지 않는 것이 뭡니까? 생겁니다. 생거. 날 거. 그죠? 팔팔한 거. 듣고 있는 거 그겁니다. 근데 이해가 안 돼. 그걸 집에 와가 내가 어찌 됩니까? 익혀야 돼. 숙성시켜야 돼. 그게 습이죠. 새 한 마리를 어미가 낳았습니다. 놓으면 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새끼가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어, 몸에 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털이 나기 시작합니다. 털이 나기 시작하면서 동시에 근육도 붙습니다. 이제 일을, 운동을 하니까, 움직거리니까, 뛰댕기고, 젖도 빨고, 그죠? 모이도 쫓고 이러니까. 그래서 나날이 근육이 붙으니까 이 날개죠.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를 매일 이 말입니다. 매일. 음. 매일 파다득, 파다득, 파다득. 어제 한 번 파닥 했는데 오늘 두 번, 세 번. 어? 내일 모레 다섯, 여섯 번. 이게 익혀나가는 거죠. 새끼 때 털이 나지 않는 상태에서 날개는 힘이 없어서 날 수가 없습니다. 새는 본신 날개 되어 있는 거니까. 어떻게 날 수 있느냐? 하루 해보고 내일 또 해보고 계속 익혀나가라. 말이 붙었죠? 익히다는 순 우리말이고 숙자는 한자식 표기죠. 그죠? 요거는 소리 그리고 요거는 뜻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거 있잖아요. 다섯 시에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 그죠? 안동역에서 가는 거잖아. 어. 역전 앞에서 만나자. 요거는 뜻글자죠. 앞전자라는. 그죠? 요건 소리 우리 글이죠. 앞에. 같은 말이잖아. 근데 이게 허용하잖아요. 역전 앞 하는 걸 허용하잖아요. 여기 하기 시습지. 여기 절이죠. 여기 날이 해지요. 예. 우리가 시시로 이랍니까? 때때로 이랍니까? 예. 이거 동시에 씁니다. 시시때때로. 맞죠?
어, 그래서 에, 우리 말과 한자말이 에, 섞여서 우리화돼 가고 있죠. 음, 저는 얘기합니다. 한자는 남의 글이 아니고 우리 글이다. 그죠? 에, 한글이 뒤에 나왔기 때문에 그전에는 한자를 썼다. 한자 글이 중국 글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건 이게 주어입니다. 예, 이게 동사지요. 다른 거 빼도 됩니다. 배움이라는 것은 익혀나가는 것이다. 그러면 이걸 꾸미는 말이 뭡니까? 익히는데 어찌 익히느냐? 가스레인지로 익히느냐? 발로 익히느냐? 머리로 익히느냐? 그죠? 손으로 익히느냐? 시시때때로 익히는 것이다. 그죠? 무엇을? 여기다가 요 문장 이어지는 접속사 뒤에 요 지를 붙여놨으니까 여기 아까 목적어죠. 아까 배운 거, 어제 배운 거. 예. 때때로 익히면 내가 새 새끼가 날개짓을 해서 며칠 후에 하늘까지 날 수 있으면 이 새가 얼마나 기쁘겠는가. 이 다 말대뿐 열입니다. 기쁘다. 학문은 배운 것은 익히면 기쁘답니다. 이걸 이제 이래저래 뭡니까? 아지라모도 조미료를 타니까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렇게 돼 있죠. 음. 여기서 재밌는 말로 하나 하면 역은 큰 대자입니다. 이렇게 장정을 뜻합니다. 이 힘이 센 청년, 장년을 얘기합니다. 그죠? 어, 근육이 빳빳한. 여기에 겨드랑이를 얘기합니다. 그죠? 겨드랑이. 이게 역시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 장정은 어, 팔에 힘이 있고 어깨에 힘이 있는 거죠. 막 우리 쉽게 막 이만기 강우도 얘기하면 됩니다. 어, 막 딱 들고 탁 이렇게 치는 힘이, 그죠? 예, 역도 선수 딱 들고 탁 치는 힘이 우리가 대자로 쓰면 대자의 그 힘이 생기는 곳이 이 겨드랑이를 이제 본 거죠. 음, 역자고. 저 불자는 뭡니까? 요게 화살입니다. 화살. 화살 쏘면 퓨 나가죠. 미사일처럼 나가는데 이 벽은 뚫지 못한다. 어, 여기 불자죠. 여기까지는 요 라인은 안 돼 하는 게 있습니다. 안 돼. 음. 여기 이제 강한 부재이죠. 어? 그래서 또한 기쁘지 아니하겠는가. 이 기쁘다는 소리를 강조하는 거죠. 예. 그 다음 여러분, 뭐 자꾸 나오는 얘기인데, 에, 오늘 첫 시간이니까 어, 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호는 어, 기쁘지 아니한가 하는 감탄사입니다. 감탄사. 그죠? 감탄사입니다. 뭐가 감탄사일까요? 평상시에 있는 어, 생활의 리듬이 깨지는 게 감탄사입니다. 안 기뻤는데 로또가 돼가지고 막 환장할 정도로 기쁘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감탄이죠. 어, 그러면 호는, 그죠? 평상시입니다. 평상시. 평상시. 예. 어떤 충격이 왔습니다. 소식이. 그죠? 미사일이, 오늘 또 미사일 터졌다 하더라고. 일본을 쏘는가 봐요. 어. 그러니까, 그럼 일본 사람들 놀라 야단이잖아. 잘 뗐어. 내가 볼때 속으로 잘 뗐다 싶어. 어. 내일 뭐 우리 대통령이 가니까. 그죠? 아이고, 이, 이 안보 문제, 이 한일 간에 이 잘해야 되겠다. 뭐 이런, 어쩌면 역지사지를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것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용한 평화의 마을에 뭔가 미사일이나 무슨 갑작 놀랄 만한 소식이 오니까 내가 평상심이 깨지죠. 이게 이제 흔들립니다. 지진에 의해서. 이게 호자입니다. 이게. 그죠? 이게 놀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평상심이 무너진 상태가 호입니다. 그게 감탄한 거죠. 음, 감탄사로 있습니다. 그래서 에, 처음에 돌아가서 얘기해 보면 학자도 그렇습니다. 뭐 우리 주역할 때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학자가 어, 요거는 어, 절구구죠. 절구구. 절구구. 이러면 이제 암컷입니다. 이게 암컷. 절구 암컷이죠. 예. 절구에다가, 절구는 뭘 하려고 그럽니까? 어, 뭐 곡식을 어, 우리가 껍질을 벗긴다든가 뭐 또는 곡식을 찢는다든가 할 때 이제 쓰는 거죠. 그럼 이제 예, 이게 암컷이면 수컷이 필요하네요. 절구공이 필요하죠. 절구공. 절구공이 와서 뭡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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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구질을 한다 이겁니다. 절구질을 하는데 절구질 수가 한 번만 하느냐, 벗겨질 때까지 하느냐, 벗겨질 때까지 한다 이 말이에요. 벗겨질 때까지 하는데 이게 숫자가 음, 음, 제일 효과가 있느냐, 이게 효과가 있느냐, 이게 효과가 있느냐, 이게 효과가 있느냐 했을 때, 그죠? 어. 두 번을 갖고 해보겠습니다. 두 번을. 그럼 이게, 그럼 세 번까지 해볼까요? 세 번을 절구질한다. 하나, 둘, 셋. 그죠? 그러면 삼 더하기 삼 하면 육밖에 안 됩니다. 그럼 삼 빼기 삼 하면 뭡니까? 영 번입니다. 삼 곱하기 삼 하면 뭐죠? 구가 됩니다. 삼 나누기 삼 하면 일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게 효과적이냐 이 말이에요. 곱하기 하는 게 효과적이죠. 그래서 이게 절구질을 많이 해야 좋다. 꽃배 꽃배 많이 해야 좋다. 그래서 효과가 난다. 주역에서 일효, 이효 할 때 씁니다. 이게. 그죠? 우리가 아, 한자에서도 효과, 효능 할 때 이렇게 쓰지요. 예, 효과, 효능 할 때 이렇게 쓰는데, 어, 절구질을 해서, 절구 안, 어, 절구 안으로 절구질을 해서 요 알맹이를, 곡식 알맹이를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거죠. 음, 학교를 댕겼어. 십 년을 댕겼어. 어, 알아가지고 배아가 요 알맹이를 얻어가 뭐 한다고요? 무슨 자격증이라도 생겨야 될까, 이거? 자격증. 그죠? 어, 의사 자격증 됐든 간에, 면허증이 됐든 간에, 그죠? 선생님 자격증 됐든 간에, 선생, 어? 뭐, 어, 어떤, 이게, 에, 실질적인 게 와야 될까? 이 실질적이거든. 그죠? 예, 그런 게 에, 학입니다. 음, 예나 지금에 여러분들이 뭐죠? 엄마, 아버지가 배우라 하죠. 배우면, 배우면 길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길을 얘기합니다. 길을. 그죠? 그게 학이고요. 그 다음 이자는 요게 보면, 여러분 이 농기계 중에 요런 농기계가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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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빨이 달린 농기계죠. 평토 작업하는 겁니다. 이렇게 평토 작업. 그러니까 이쪽 앞에 주어 부분과 뒤에 술부 부분을 이렇게 이꼬로 시키는 겁니다. 접속한다 이 말입니다. 네. 그, 우리가 아, 이 설문해자 같은 거 보면 이게 사람의 수염으로 표현하고 있죠. 어, 수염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데 이쪽에는 수염이다 소리가 아니잖아, 그죠? 음, 그래서 어, 설문해자가 틀리다는 소리는 아니고, 그죠? 예, 그것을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높여서 활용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는 이 열자가 있네요. 열자. 음, 아까 아, 열경 선생이랬죠. 열경 선생 했는데 김시습은 어, 이 기쁠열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말할 설이죠. 말할 설. 예, 이게 이제 설명할 때 이 말할 설. 또 뭐가 있을까요? 유세 하는 겁니다. 유세. 이게 유세 할 때 씁니다. 이게 유세. 유, 유세하면 어, 소위 관중들을 달랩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유도해서 달래게 해서 내 쪽으로 끌어오는 거죠. 그죠? 우는 아들 달래지요. 어? 떡 하나 주겠다, 과자 하나 주겠다, 달래는 게, 이, 에, 달랠 세자입니다. 사람들 많이 모아놓고 유세할 때 쓰죠. 에, 그 다음에는 이 설이 탈로도 씁니다. 탈. 어, 벗어날 탈로. 그죠? 이걸, 어, 어려운 글자 전부 주역했습니다. 예. 용탈질곡이랍니다. 용탈질곡. 이랬나? 용탈질곡이라. 이렇게 돼 있죠? 용탈질곡이라. 어, 형벌을 주는데, 형벌을 주는데, 너무 심한 형벌을 주면 가끔 풀어주기도 해야 된다. 벗어나게도 해줘야 된다 해서 이 탈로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 학교에 시험 칠 때 이, 이 불역열의 열자와 같이 쓰는 글자를 찾으세요 이랍니다. 기쁠 열, 말할 설, 뭐죠? 에, 달랠 새, 유세, 그 다음 뭐죠? 벗어날 탈. 이런 의미가 있는 게 에, 에, 설자죠. 열자고, 세자고, 탈자고 그렇습니다. 어, 첫 어, 문장이라서 조금 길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져 나오는 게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불령낙후하라 이러죠. 유붕이 자, 어, 유붕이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불령낙후하라. 그죠? 어, 뜻은 다 압니다. 문장이 뭐 어쨌든 간에 친구가 있다, 벗이 있다. 그죠? 멀리서, 멀리서, 그죠? 유붕이 자원방래, 멀리서 온다. 찾아온다. 그죠? 내 친구가 서울에 있는데, 있는데 나는 울산에 살고, 어. 근데 멀리서 찾아온다. 어, 열 시간 걸려가지고 운전해가지고, 어, 찾아온다. 그렇길래 내한 내가 역시 기쁘다. 이 소리를 이제 불자를 붙이니까 이제 아까처럼 강조사가 돼가, 어? 또한 기쁘지 아니하겠는가. 마이 기쁘다. 이런 소리죠. 음, 자, 여러분 이, 이런 글을 읽을 때 원문을 읽으면서 어려워하시지 말고 주어가 뭔가 생각해야 됩니다. 음, 친구가 주어죠. 친구.
친구가 있나 없나? 있다 이겁니다. 내한테. 내한테 친구가 있는데 이 말이죠. 그 친구가 먼 곳이죠. 이건 지방이니까 그죠? 먼 곳. 먼 곳에서 요 자는 여러분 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요 자를 알면 한자 기초는 뗐습니다. 음, 뭐 한자 십 급까지 있다고 그러면 요 자가 뭐라 하는 걸 알면 한 오 급 정도 됩니다. 오 급. 오 급. 어, 이 급이 상당히 높다니까 한 삼 급 정도 됩니다. 이 자가. 우리가 자신하면 뭐죠? 자신하면 내를 얘기하죠. 내를 믿는 거니까. 그죠? 이건 내를 얘기하는데 요때 자는 뭡니까? 먼 지방에서부터 하는 전치사입니다. From, 어, from, 뭐뭐로부터, from, 그죠? 예. 어, 붙어 왔다. 어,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것도 중요하지 않죠. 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벗이 먼 곳에서 왔다. 그럼 찾아왔죠. 내, 내를 찾아왔다. 그러니까 내가 그게 뭡니까? 기쁘다. 이 말이다. 기쁘다. 음, 기쁘다. 기쁜 것도 희가 있고 낙이 있죠. 희락. 뭐 볶국집 이름 보니까 희락 볶국집 하는 게 있습니다만은 어, 희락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게 이제 음악하는 거죠. 음악하는 것처럼 기쁘다. 소리 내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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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출 정도로 기쁘다 하는 게 에, 에, 낙이고, 희는 뭡니까? 우리말 히히히 하는 거 있죠. 빙그레, 빙긋이, 어, 은근히, 예, 이게 이제 기쁨이고, 요거는 어, 소리 질러 표현할 정도로 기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예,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요렇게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불령 낙호, 낙호하라, 낙호하라, 요렇게 붙이는 걸 현토라 이랍니다. 토씨를 붙인다 이랍니다. 음, 토씨를 붙이는 거는 그래도 어, 어복, 어, 저 양반이 정도는 붙여야 된다 하는 거 우리가 쓰죠. 음, 그래서 퇴계 선생 현토 또는 뭡니까? 어, 다산 선생 현토 이 정도는 쓰는데 중국 쪽에서는 현토 얘기했습니까? 없습니까? 뭐뭐시 하니 이라 없겠죠. 원문은 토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토 없는 데서 충실하고, 토를 잘못 붙이면, 토를 잘못 붙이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가 됩니다. 아버지가 떼고 방에 들어가신다 했는데 잘못 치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고 되니까 굳이 예, 떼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자꾸 곱씹고 곱씹고 어, 백 번 읽으면 아, 어디 뛰어야 된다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유붕자원 방래 불령낙화라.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붕자가 나오는데 여기서 붕자를 하겠습니다. 붕자가 있고 우, 우자가 있습니다. 붕자는 같은 선생한테 공부하는 도반입니다. 도반. 도반. 그죠? 우는 뭐죠? 같은 선생한테 배웠지만은, 배웠지만은, 이게 뭡니까? 정말로 의리를, 의리를 똘똘 뭉친 친구, 어, 소위 사귀어서 평생을 가겠다 하는 뜻으로 어, 맺을 수 있는 그런 친구를 우라 이러고, 학교에서 같이 공부해서 동기동창이 되겠죠. 뭐, 어, 친한 사람은 친한 사람끼리 가고, 친하지 않으면 저끼리 또 헤어지고 얼굴도 잘 모릅니다. 그런 사람을 이제 붕이라 이러고, 의미가 별로 없죠. 예, 우는 뭡니까? 상당히 친밀성이 있는, 요 글자는, 어, 손, 손이라는 의미, 요도 손이라는 의미니까 요 둘이가 악수하는, 손 두 개가 서로 맞춰 악수하는 표현입니다. 예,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요게 이제 손수인데, 그죠? 요거 하나 빼면, 어, 요도 손이 되죠. 요것도 하나 더 빼보면 돼. 하나 더 빼보면 요게 됩니다. 요게, 요게. 그 다음에 요거를 딱, 요, 요걸 하나 하고 이어서 쓰면 우자가 됩니다. 이어서 보면 우자가 되죠. 그죠? 그래서 손을 마주 잡는 거, 악수하는 모양이, 악수할 정도로 친하고, 이건 뭡니까? 거제하고 마는 겁니다. 간동도 소리도 안 하고. 어. 그래서, 에, 두 번째 얘기가 우리 선생님께서 같이 학교에 와가 학당에 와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 친구 중에서 멀리 서울에서 사는 친구가 있는데 멀리서부터 내한테 찾아왔다. 찾아와서 뭐 한다? 울산에서 고래고기 한 접시 먹자 하니 얼마나 역시 기쁘지 아니한가. 억수로 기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